안녕하세요. 최고가족티비의 이현입니다. 오늘은 음,
아예 포도주.
클래시 오브 클랜 해볼게인데요. 저는 장인기지에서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장인기지와 본기지 소개만 할게요. 오늘은 장인기지 같은 경우는 제가 되게 바, 이거 오일 바바리안인데 이 덱을 어떻게 쓰는지 좀 보여드릴게요. 대충 어떻게 쓰냐면 바바리안 놓고요. 바바리안 두릅니다. 이렇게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빙빙 둘러줍니다. 바바리안. 그러면 쭉쭉 올라가죠. 삼십삼 퍼센트. 오, 이렇게 진입, 진입, 진입해주고. 와우, 대단하죠. 이 덱 아주 좋습니다. 오케이, 이제 아처타워까지 잘라주면은 육십팔 퍼센트. 제 기지는 아주 단단하기 때문에 로스터도 있고요. 얘가 이겼죠? 승리. 얘가 어떻게 했나 볼게요. <clears throat> 바바리안 한 마리 아처 타워와 그걸 녹여주고 아처 로스터로 아처 녹이죠? 그 대, 그 박격포 다 써도 부신대요. 자, 자, 오케이, 이제 바바리안으로 이제 아처 잡고 배틀머신 여기서 들어오는데 로스터로 녹여줘 버리죠? 여기다 한 번만 더 공격하고 보여드릴게요. 콜만 지키면 돼요. 콜?
아, 이거 만에 오는 것 같네.
아니, 작년인가 재작년에 우리 그거 하러 왔었잖아.
아니, 영
영도까지는 안 갔었나?
됐나요? 아직 모르는데 좀 요게 최고죠.
어제 그 돈이 어디다 데려갔어?
가져가야
여기다 놔? 있어?
그래서
주고 왔지.
눈높과 이 대. 아, 제가 보석을 좀 얻으러 왔는데 또 이런 시험이죠. 몇 개 보석? 여섯 개. 오케이, 바로 해줘. 다시 갑니다. 음. 자, 요런 배치로 되어 있는데 조금 이따 크러셔가 있기 때문에 절대 못 들어오죠. 그렇다면은 한 마리로 간하고 바로 배틀머신 투입하면서 분노 바바리안 쭈르륵 놔줍니다. 바바리안 한 마리 놔주고 싱 날라가고. 아, 지금 크러셔 오십이 퍼센트. 어디 가냐? 이야, 크러셔 지나가다 죽었고요. 바바리안도 죽었습니다. 육십 퍼센트 나왔습니다. 이건 딱 바로 제가 이겼죠. 제 기지가 단단하기 때문에. 역시 이겨버렸죠?
포도, 포도 대포도.
한번 볼까요? 어떻게 플레이지? 오십 퍼센트 얘로 잘했네. 근데 몬스터로 녹이죠? 바바리안 잡아주고 들어오죠. 들어옵니다.
전문가처럼 보이는 할머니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과연? 와, 론스터가 과연 녹이죠? <laughs> 직결, 직결 처형이기 때문에 크러셔에 녹아버렸고요. 자, 장인기지는 끝났고 이제 제 기지를 소개해드리려고 저렇게 요런 배치, 그 다음에 원래 기지는 요런 배치입니다. 점핑 드래그 되게 잘 지어졌. 또, 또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배치를 좀 바꿔볼게요. 기지만 소개하도록, 소개 그 전에 이런 식으로 가득 참. 클랜. 금고에서 엘릭서 좀 가져오고요. 자, 오늘은 소개 영상이기 때문에 여기서 끝!